안녕하십니까. 골방 라이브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주님 없는 복음 19강 모든 길이 생명으로 연결되지 않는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살펴봅니다. 성경 전체를 통틀어 마태복음 7장 13절로 14절만큼 강력하게 현대의 쉬운 믿음주의를 공격하는 본문은 없습니다. 이 본문은 산상수훈의 결론으로서 구주 자신이 제시하신 구원의 길에 해당됩니다. 보라, 이는 현대의 복음전도 추세와 얼마나 다릅니까? 이 말씀은 그리스도에 대한 사실을 대충 받아들이는 정도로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격려하지 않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은 여기서 산상수훈을 그 복음 전도의 절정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이 본문은 산상수훈은 복음이 아니고 율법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주장을 깨뜨려 버립니다. 사실상 이 끝맺는 구절은 이제까지 복음 초청으로 나왔던 것들과 마찬가지로 순전한 복음을 전합니다. <clears throat> 이 마무리 교훈은 산상수훈이란 우리가 뒤로 물러서서 경탄해야 할 윤리 강좌일 뿐이라는 견해를 반박하고 있습니다. 분명 예수님은 도덕을 가르치고 꽃다발을 받는 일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또한 여기에 나온 예수님의 도전은 산상수훈이 어떤 예언적 미래를 위한 진리일 가능성도 무산시켜버립니다. 예수님은 지금 여기 있는 사람들에게 설교하시는 중입니다. 그리고 그의 메시지는 긴급합니다. 모든 사람은 이 결정을 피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서너 가지로 그 선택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을 직면하면서 신명기 30장 19절에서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 여호수아서 24장 15절에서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라고 도전했습니다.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열왕기상 18장 21절에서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라며 결단을 요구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예레미야서 21장 8절에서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어떻게 할지는 각 사람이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시적인 결정이 아닙니다. 계속적인 의미와 영원한 결과를 낳는 영단번의 판결이요 궁극적인 결정입니다. 예수님은 친히 각 사람의 운명의 갈림길에 서서 생명 아니면 사망, 천국 아니면 지옥을 신중하게 선택하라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하신 모든 말씀의 정점인 이곳에서 세상을 따라 들어가는 사람이 많은 쉬운 문으로 들어갈지 주님을 따라 힘든 길을 갈지 선택하라고 각 사람에게 요구하십니다. 성경 어디에도 예수님이 전한 복음을 이처럼 분명하게 제시한 곳은 없습니다. 여기에는 좁은 문과 넓은 문의 두 문, 좁은 길과 넓은 길의 두 길, 생명과 멸망의 두 운명, 적은 무리와 많은 무리의 두 무리가 있습니다. 주님은 계속해서 좋은 나무와 나쁜 나무라는 두 종류의 나무, 좋은 열매와 나쁜 열매라는 두 종류의 열매, 지혜로운 건축자와 어리석은 건축자라는 두 종류의 건축자, 반석과 모래라는 두 종류의 기초가 있다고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16절로 27절 보세요. 우리는 분명히 선택해야 합니다. 주님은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갈림길에 서 있고 각 사람은 반드시 자신이 갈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첫 번째, 두 가지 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리스도는 긴급함을 나타내는 명령형 동사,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명령문을 사용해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십니다. 서서 문을 감상하는 정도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들어가야 합니다. 바른 문으로 들어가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좁은 길로 가는 문은 하나뿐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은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문이요 길입니다. 천국으로 가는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선택은 모두 잘못된 것입니다. 거기에는 중간도 없고 제3의 대안도 없고 다른 문도 없습니다. 우리가 할 선택은 단순하고 분명합니다. 인본주의 문화가 상상하는 넓은 에큐메니칼적 관용 같은 것이 들어올 여지가 없습니다. 존 스토트 목사가 말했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안일한 혼합주의를 잘라버리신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 좋은 종교가 많을 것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닙니다. 단 하나뿐입니다. 그러므로 선택할 것은 단 두 가지, 참과 거짓, 바른 것과 그릇된 것, 하나님의 길과 인간의 길밖에 없습니다. Yes 아니면 no, 둘 중에 하나뿐입니다. 이 세상 모든 종교는 인간이 성취하는 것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오직 성경적인 기독교만이 하나님이 이루신 일, 즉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위해 하신 일을 구원의 유일한 기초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은 우리의 죄값을 지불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 보세요. 그리고 그의 부활은 그가 죽음을 정복했음을 보여줍니다. 20절 보세요. 구원은 사람이 하나님의 호의를 획득하는 공로 시스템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받아주실 만큼 충분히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로마서 3장 10절로 17, 18절 보세요. 모세의 법도 사람들을 의롭게 만들지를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죄가 많은지, 얼마나 불순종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20절 보세요. 19장에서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은 그의 은혜를 통해 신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전가해 주십니다. 21절로 24절 보세요. 오직 그것에 기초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성취에 기초한 수많은 종교들과 하나님의 성취에 기초한 <clears throat> 한 종교 사이에서 선택해야만 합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4장 4절로 5절에서 일하는 자, 즉 인간이 성취하는 종교를 선택하는 사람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 즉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을 기초로 하는 종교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라고 말합니다.
좁은 길과 넓은 길은 종교와 이교를 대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등 종교에 대비되는 고등 종교를 제시하거나 공공연한 부도덕에 대비되는 기독교를 제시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과 인간이 성취하는 것 사이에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은 두 시스템 모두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넓은 길이 거기에 지옥으로 가는 길이라고 표시하겠습니까? 거기에도 좁은 문과 마찬가지로 천국이라고 붙어 있습니다. 다만 그 길은 천국으로 가지 않을 뿐입니다. 사탄은 신앙에 관한 한 속임수의 명수입니다. 그는 빛 천사를 가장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보세요. 그는 자기의 문을 칠해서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처럼 보이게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7장 13절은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바른 문은 좁다고 설명합니다. 많은 주석가들은 이 좁은 문을 현대어로 표현한다면 회전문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한 번에 한 사람씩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누구도 단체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당시 많은 유대인들은 그들의 민족적 혈통의 소망을 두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 교인들 다수도 자신이 속한 교단이나 교회에 소망을 둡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그런 모든 생각을 물리쳐버립니다. 이 문은 한 번에 한 사람만 통과시킵니다. 구원은 극도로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태어나거나 믿는 배우자와 결혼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것은 개인의 행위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란 쉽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이 각 마을을 다니며 가르치실 때 한 사람이 찾아와 23절에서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까라고 묻습니다. 이때 예수님의 대답은 현대의 쉬운 믿음주의가 설 자리를 없애버립니다. 24절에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힘쓰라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아고니조마이로 고뇌하면서 강렬하게 목적적으로 몸부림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고린도전서 9장 25절에서 운동선수가 승리를 다투는 모습을 말할 때 사용한 단어와 동일합니다. 골로새서 4장 12절에서 에바브라가 애쓴다고 할 때 쓴 말이고, 디모데전서 6장 12절에서 그리스도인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을 말할 때 사용된 말입니다. 이 단어는 고투요, 전투요, 극한의 노력입니다. 거의 맹렬함에 가깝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전투에 참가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1장 12절에서 예수님은 <coughs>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자는 빼앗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6절에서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4장 22절 보세요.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8절에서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라고 썼습니다. 이 말씀이 구원은 쉽다는 현대의 생각과 어떻게 일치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몇 가지 사실을 믿거나 빈칸에 서명하거나 통로를 걸어 나가거나 손을 들거나 정해진 기도를 따라하는 것이라는 대중적인 가르침과 관련될 수 있겠습니까? 현대의 회심자 다수는 그릇된 길로 가는 쉬운 길을 택했기에 잘못된 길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분은 쉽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에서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부지런히 찾지 않으면 그 문이 어디 있는지 모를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예레미야서 29장 13절에서 하나님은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지를 값싼 은혜나 쉬운 믿음주의에 맞도록 바꾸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은 원하지만 삶의 변화는 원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온 마음으로 찾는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사실 그 문에 왔던 사람들 가운데 많은 사람이 그 문이 얼마나 좁은가를 보고 돌아섰습니다. 가방을 잔뜩 메고 회전문을 들어가려고 한 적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런 모습이 생각납니다. 이 좁은 문은 슈퍼스타가 자기의 모든 귀한 것들을 가지고 들어갈 만큼 넓지가 않습니다. 젊은 부자 관원은 마침내 그 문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그 문을 들어가려면 자신의 짐을 버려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는 돌아갔습니다. 우리가 누구든 무엇을 소중히 여기든 좁은 문 앞에 이르면 모든 것을 내려놓을 각오를 해야 합니다. 자기의 의, 이기심, 죄, 물질 등의 큰 짐은 그 문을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 문은 좁지만 다행히 죄인의 괴수도 들어갈 만큼 넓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보세요. 굳이 짐을 가지고 가겠다면 넓은 문이 더 매력적일 것입니다. 그 문에도 천국이라는 표시가 있습니다. 아마 예수라는 표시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천국으로 가는 문이 아닙니다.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 문은 많은 무리의 종교를 위한 문으로서 활짝 열려 있어서 자기 의와 교만, 물질, 죄도 버리지 않고 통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를 영접한다는 것은 단순히 쓰레기 같은 우리의 삶에 예수님을 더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완전한 변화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서 말합니다. 이 이상 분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죄와 이기심과 세상 쾌락은 새 것으로 대치되었습니다. 구원은 새로운 삶을 낳습니다. 이것이 구원의 요지입니다. 두 번째, 두 가지 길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두 가지 길은 두 가지 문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길은 넓고 열려 있지만 다른 길은 좁고 힘듭니다. 마태복음 7장 14절 보세요. 시편 1편 6절도 이 두 길에 대해서 말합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늘 그랬듯이 선택할 것은 동일합니다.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이 가는 넓고 사람이 많은 길과 경건한 사람들이 가는 좁은 길 둘 중 하나입니다. 분명 넓은 길은 쉽습니다. 그 길에는 낭떠러지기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그 길을 가는 무리가 제공하는 도덕적 뷔페가 있어서 마음대로 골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냥 유유자적해도 됩니다. 제한도 한계도 경계도 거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죄를 용납합니다. 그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기만 하면 됩니다. 종교적이긴 하지만 하면 됩니다. 다른 무엇을 원해도 됩니다. 이 길은 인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물고기처럼 물결을 따라 휩쓸려도 됩니다. 에베소서 2장 2절 표현대로 하면 이것이 이 세상의 풍조입니다. 그러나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 바르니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라고 잠언 16장 25절에서 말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길은 협착한 길, 좁은 길입니다. 이 길에는 달리 벗어날 공간이 없습니다. 다시 말해 자기 자신을 주인 삼은 다수가 들어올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다수를 찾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자신이 잃어버린 자임을 아는 사람들만 찾아서 구원하셨습니다. 앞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주님은 사람들에게 비용 계산 없이 그를 따르는 결단을 하라고 촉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열심 있는 구도자라고 무턱대고 자기와 함께하기를 초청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은 종종 제자가 될 법한 사람들에게 돌아가라고 종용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예를 들어 요한복음 6장 64절에서 예수님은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라고 하시며 자기를 제자라고 하는 사람들의 믿음의 문제를 제기하셨습니다. 66절은 그것 때문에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12 제자에게 67절에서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변덕스러운 제자가 아닌 주님을 위해 생명을 바칠 각오가 된 사람을 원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4장은 어디를 가든 따라오는 무리를 주님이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보여줍니다. 25절로 27절과 33절에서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이와 같이 너희 중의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은 진정 따르기 원한다면 무리에서 떨어져 나와 십자가를 지라고 요구하심으로써 좁은 길을 최대한 힘들게 만드셨습니다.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은 핍박도 각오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6장 2절에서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좁은 길은 푹신한 초원이 아니기에 맨발로 걷기 힘듭니다. 예수님은 기독교를 연약한 무릎과 나약한 영혼을 가진 이들을 위한 쉬운 길로 제시하지 않으셨습니다. 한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될 때 그 사람은 그곳 그 시간에 지옥과의 전쟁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지옥이 반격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은 당신의 생명까지 요구할 수 있습니다. 영적인 의미에서 분명히 당신의 생명이 요구됩니다. 마음이 연약한 사람, 타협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말이 두렵게 들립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앞서가시며 끝까지 가는데 필요한 힘을 주신다면 빌립보서 4장 12절로 13절 보세요. 그의 멍에는 쉽고 그의 짐은 가볍습니다. 마태복음 11장 30절 보세요. 세 번째, 두 가지 목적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두 가지 문과 두 가지 길 사이의 선택은 영원에 대한 선택입니다. 시작이 쉬운 넓은 길은 끝에 가면 이상하게 쉬워집니다. 그 끝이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이 길의 입구는 매력적으로 보이지만 그 출구는 파멸뿐입니다. 좁은 문과 협착한 길은 별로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지만 영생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길의 시작은 힘들지만 천국의 영원한 복으로 인내합니다. 안내합니다. 네 번째, 두 가지 무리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마지막으로 각기 다른 길을 가는 두 집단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은 넓은 문으로 들어가는 무리에 대해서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다라고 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무리에 대해서는 찾는 자가 적다라고 14절에서 말합니다. 비극적인 사실이지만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 다수는 천국이 아니라 지옥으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구약에서도 참된 신자들은 다수가 아니라 남은 자에 불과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에서 예수님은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2장 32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시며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이 구절에서 적은으로 번역된 말은 미크론으로서 여기서 적은 것을 의미하는 마이크로라는 접두사가 나왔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2절에서 가장 작은 씨에 속하는 겨자씨를 말할 때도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믿음을 가진 남은 자는 항상 적은 무리로서 자신의 인격적 무능함을 알지만 기꺼이 비용을 치를 각오를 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수고하는 소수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넓은 길로 갑니다. 그러나 다수가 옳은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넓은 길은 인간의 관점에 근거한 자연스러운 선택입니다. 사람들은 의보다 죄를 좋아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3장 19절에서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다수와 함께 휩쓸리는 일은 쉽습니다. 당신이 아끼는 죄와 소유물이 예수님을 추가해 신앙을 가진 듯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면서 바라는 바를 적극적 혹은 소극적으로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 길을 가는 데는 자기를 부인하거나 십자가를 지지 않아도 됩니다. 단 한 가지 문제는 그 자연스러운 길이 재앙으로 끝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나에게 오스트레일리아 멜버른의 일간지 기사를 오려보냈습니다. 그것은 빌리 그레이엄 전도대회 직후 편집자에게 보낸 편지였습니다. 미국의 이야기입니다. 빌리 그레이엄의 설교를 방송으로 듣고 텔레비전으로 보고 또 그와 그의 사역에 대한 기사와 편지들을 읽었습니다. 나는 내 영혼이 그리고 다른 모든 사람의 영혼도 구원, 즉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든 받아야만 한다는 유형의 신앙이 진심으로 역겹습니다. 나는 내가 잃어버린 자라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설교에서는 거듭 강조했지만 나는 내가 매일 죄의 구덩이에서 뒹굴고 있다고 느끼지도 않습니다. 온유함과 관용을 가르치며 피부색과 신조에 장벽을 두지 않으며 노인을 기억하고 어린이에게 죄가 아니라 선을 가르치는 실제적인 종교를 소개해 주십시오. 만일 내 영혼이 최근에 들은 설교에서 말하는 철학 같은 것을 받아들여야 한다면 나는 차라리 영원한 저주를 택하겠습니다. 라는 편지였습니다.
안타까운 편지입니다. 그러나 사실 그 사람은 극명한 선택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그는 그릇된 선택을 했을 뿐입니다. 큰 비극은 많은 사람이 그와 같은 길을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들 중 대부분은 천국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그들은 파멸과 저주, 사탄의 속임수에 당한 사람으로서 끝을 맺을 것입니다. 우리 시대에 인기 있는 복음 메시지는 실제로 사람들을 이렇게 기만하고 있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그런 복음은 모든 사람의 삶을 위한 놀랍고 편안한 계획을 약속합니다. 십자가에 거치는 것은 생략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3절, 갈라디아서 5장 11절을 보세요. 그리스도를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 소개하지만 좁은 문, 좁은 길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 주제는 하나님의 사랑이지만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궁핍하다고는 보지만 타락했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사랑과 이해는 충만하지만 죄를 미워하는 거룩한 하나님에 대해서는 언급하지도 않습니다. 회개에 대한 요청, 심판에 대한 경고, 상한 심령이 되라는 부름, 통회하는 마음에 대한 기대, 죄에 대해 깊이 슬퍼해야 할 이유 등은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쉬운 구원의 메시지요, 성급한 결정의 요청으로 종종 건강과 행복과 물질적 축복에 대한 거짓 약속이 동반됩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 절대로 아닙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는 예수님이 이 이상 분명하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예수님의 복음이 가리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쉬운 길이나 인기 있는 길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길은 영원한 영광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아멘. 이상입니다. 19번째로 말했습니다. 앞으로 몇 번 더 합니다만은 하면 할수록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믿음을 이야기했거나 잘못하진 않았어도 선포하지 않은 부분이 많이 나타납니다. 배우는 학생이나 현재 목회하는 사역자들 모두가 다 뒤돌아보고 이후에는 우리가 어떻게 사역을 해야 할 것인가의 지침을 여기에서 깨닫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